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Matplotlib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걸 배웠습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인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공공 데이터를 다운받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정제하는 과정을 거칠 건데 여기에서는 필요 없는 것들을 삭제하는 그러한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파이 차트와 바 그래프로 표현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 산책하거나 놀이터 가고 마트 갔을 때 만났던 사람들을 또 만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아침에 출근을 할 때마다 똑같은 학생이 횡단보도를 걸어가는 걸 볼 때가 있어요. 그걸 보면서 궁금증이 생겼어요. 우리 동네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까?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눈으로 읽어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인구공공 데이터를 원래는 여러분이 내려받아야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오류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서요. 선생님이 RG 파일을 같이 올려놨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혹시 다운받고 싶은 친구는요. 선생님이 올린 PDF 보시면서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주의해야 될 거는 여기에 나타난 조건들을 똑같이 해야 선생님이 하는 실습 내용과 똑같게 나오니까 그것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운받고 파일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인구 데이터를 살펴보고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선생님의 탕정을 검색해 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컨트롤 F를 눌러서 지역 이름을 입력하면 지역의 행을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CSV 파일을 열고 컨트롤 F를 눌러서 탕정을 찾아볼까요? 찾으면 이렇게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의 데이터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위로 쭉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A열, B열, C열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 우리 프로그래밍에서는 몇 번부터 시작한다 그랬죠? 바로 0번이에요. 그래서 A열은 인덱스 0번, 여기는 1번, C는 2번, D는 3번 이렇게 쭉쭉쭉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행정구역부터 살펴보면은 여긴 인덱스 0번이죠. 그리고 행정구역 이름이랑 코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B랑 C열을 보면은 여기는 인덱스 1, 2번째이고요. 전체 인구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개의 데이터는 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연령을 볼게요. 0세, 1세. 여기는 3 인덱스죠. 3 인덱스부터 시작해서요. 옆으로 쭉 가면은 CZ열이 나와요. 거기는 100세 데이터가 있습니다. 거기는 103 인덱스예요. 0부터 시작했으니까 100은 103 인덱스가 됩니다. 그래서 0부터 100세까지 기록해서 총 101개의 인구수 데이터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 아하, 우리는 어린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를 연령대별로 인구수를 구해볼 수가 있구나. 이렇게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학기 Jupyter Notebook에서 기온 데이터 파일을 읽어올 때는요, 이렇게 써서 읽어왔었어요. Colab에서도 동일하지만 단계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Colab에서 CSV 파일 읽어오는 단계는요, 이거를 먼저 실행을 하셔야 돼요. Google Colab Files 해가지고 파일을 업로드하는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이건 어떻게 하냐? 여기 재생 버튼을 누르면요, 코드 실행이라고 떠요. 여기에 코드 실행이라고 뜨면 거기서 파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파일을 선생님이 올려준 age 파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퍼센트가 지나갈 거예요. 100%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Colab은요, 껐다가 다시 실행할 때마다 다시 업로드 해야 돼요. 무슨 소리냐? Colab은 금붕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컴퓨터를 껐다 키거나 Colab을 껐다 켰을 때 그때마다 이 과정을 또 해줘야 됩니다. 이 과정을 꼭 잊지 말아주세요. 위의 과정을 거쳤다면 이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짜잔! 이건 여러분이 1학기 때 했던 것과 똑같아요. 우리가 아까 다운받았던 age 파일이랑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죠? 한 번 더 설명을 해보자면 import csv, csv 라이브러리를 읽어온다. 여기는 오픈 함수로 age 파일을 열었어요. 그게 age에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 age를 읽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에는요, age 파일을 읽은 게 들어있는 거예요. Age 파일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있는 걸 읽어와서 데이터에 넣은 것입니다. 그리고 for row in data가 무엇을 하는 것이냐? 데이터가 row한테 하나씩 넘겨주죠. 무엇을 넘겨주냐? 한 줄 한 줄. 첫 번째 열을 row에 넘겨주고 출력하고, 첫 번째 행을 출력하고, 두 번째 행을 넘겨주고 출력하고 해서 쭉 해서 똑같은 게 출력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탕정면 데이터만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려면 아까 우리가 들어갔던 age 파일에서 컨트롤 F로 탕정면을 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주소를 복사하세요. 그 다음에 Colab에다가 이걸 넣으면 되는데 그 코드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먼저 실행을 해보실까요? 실행을 하면 이렇게 한 줄이 쭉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이거는 아까 위에서 봤던 탕정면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된 것이었냐? 아까 처음에 했던 코드에다가 한 줄을 추가했습니다. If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44200 33000 는는 row 0 볼게요. 이거는 탕정면의 주소죠. 그리고 만약에 if 조건문이 쓰였습니다. 그리고 row 0 이건 뭐예요? 아까 행정구역 여기 첫 번째 여기가 row 0번이라 그랬죠. 그래서 row 0에 탕정면이 있다면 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 줄을 출력해라 입니다. 이렇게 코드가 구성이 된 것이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주소가 길어요. 그리고 매번 우리가 CSV에서 컨트롤 F로 찾기에는 번거롭습니다. 코딩에서는 효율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아하, 내가 아는 주소만 검색해서 찾는 효과적인 방법이 없을까? 이때 쓰는 것은 in 연산자입니다. 생긴 거는 A in B 형태로 생겼고요. 의미는 A가 B 안에 존재하면 참, 그렇지 않으면 거짓입니다. 그래서 참일 때는 true라고 뱉어주고요. 거짓일 때는 false라고 반환을 해줍니다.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이거 코드 있는 거 한번 실행해 보실래요? 실행해 보시면 바로 이해가 돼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다. 여기에 green이 있으니까 true, 기린 있으니까 true, 그림 있으니까 true, 코끼리 있어요? 없죠. 그럼 false. 그 다음에 탕정면 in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있으니까 true입니다. 간단해요. 이게 여기 안에 있으면 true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아, 우리는 앞으로 이 긴 주소를 다 쓰는 게 아니라 탕정면이라고만 쓰면은 이 주소가 자동으로 검색이 되는구나 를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소가 있는 행은 row 0번이잖아요. 그래서 if 탕정면 in row 0 했을 때 row 0번이 여기죠. AR 여기에 이 탕정면이 있다면 그거 거기를 출력해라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아까와 동일하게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했던 코드와 확실히 다르게 줄어들었죠. 이렇게 코딩은 효율을 중요시 여깁니다. 아까 했던 거 복습할게요. 0세 인구수는 몇 번 인덱스였어요? 3 인덱스. 100세 데이터는 몇 번 인덱스였습니까? 103 인덱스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터널스 보셨나요? 선생님 마블을 너무 좋아합니다. 이번에 선생님도 이터널스 봤는데 여러분 꼭 보시길 바래요. 파이썬 리스트는 여러분 지난 학기 배웠던 거예요. 한번 간단하게 보고 가려고 합니다. heroes는 하고 대괄호 써 있고 이렇게 콤마로 구분해서 넣었던 거예요. 우리가 추가하고 싶을 때는 append랑 insert를 썼습니다. append라고 하면은 마지막에 추가되고요. insert라고 했을 때는 중간에 넣는 게 가능했습니다. 인덱스는 0번부터 시작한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Slicing이에요. A 콜론 B라고 하면은 A부터 B보다 하나 적은 데까지, A 콜론 2라고 하면 A부터 마지막까지, 콜론 B 하면 처음부터 B보다 하나 전까지 이런 식으로 했던 거 기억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먼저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하면 뿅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거에 이 코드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이거 넣어서 실행해 보실래요? 여기 아래 두 줄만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요. 여기까지는 아까 여러분이 했어요. 행정구역에 탕정면이 있다면 이라는 의미였죠. 그렇다면 row 3이 뭐였어요? 0세 데이터였죠. 0부터 100세까지 인구수를 i에다 하나씩 넘겨줘요. 그러면 그 i가 하나씩 출력이 된 거예요. 탕정면이 있냐? 그 다음에 0세부터 인구수를 넘겨줘라. 반복해서 넘겨줘라. 그래서 이러한 게 나온 겁니다. 여기는 0세 데이터, 1세 데이터, 2세 데이터 이렇게 쭉 나온 거예요. 자, 질문 있습니다. 10대, 10살부터 19세 인구수만 출력하려면 for i in row 3 콜론을 어떻게 변경해야 될까요? 이건 0세부터잖아요. 10대를 출력하고 싶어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려면 row 13 콜론 22 라고 선생님이 알려준 반들이 있는데 어떤 친구가 정정해줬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이 이거 틀렸었어요. 여기 22가 아니라 23이에요. 왜냐면 19세가 22 인덱스인데 여기까지 하려면은 slicing에서는 하나 더 많은 데까지 해야 되니까요. 이해되셨죠? 선생님도 틀렸는데 친구가 잡아줬습니다. 친구 고마워요. 여기는 22가 아니라 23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result list의 인구수 저장하기예요. 이것도 먼저 여러분 실행부터 해볼게요. 실행하면은 앞에 대괄호가 나오고 그 데이터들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무엇을 한 것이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result라는 비어있는 리스트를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고요. 밑에를 보면은 result.append int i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i는 뭐예요? 0세부터 있는 그 인구수죠. 인구수를 int로 감쌌어요. 정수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append는 뭐라고요? Result에, 리스트에 추가하는 거라고요. 그럼 result라는 리스트에요. 0세부터 데이터가 쭉 들어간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result를 왜 썼는지는 조금 뒤에 나옵니다. Int는 정수 변환을 위해서 쓰인 겁니다. 자, 질문. result.append int i 코드에서 int가 없을 경우에 i의 자료형 형태는 무엇일까요? I의 자료형 형태는 문자열입니다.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에요. 이것은 앞에서 했던 거 한번 정리하는 거예요. 비어있는 리스트를 만들었고 탕정면이 포함된 행정구역 찾기, 0부터 100세 이상 연령 반복하기, result list의 순서대로 저장, result list 출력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matplotlib 라이브러리예요. plt.style use 여기는요. 여기 이렇게 격자 무늬가 되어 있죠. 이 무늬를 지정해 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우리가 여기서 result를 쓰려고 앞에서 리스트를 만들어 준 겁니다. 안에 숫자 형태로 값을 넣어주기 위해서 그러한 과정을 거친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 결과를 살펴보면요. 몇 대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연령대가? 40대가 가장 많죠. 그리고 10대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친구들이 많고 그 다음에는 친구들, 여러분의 부모님 있죠? 부모님이 보통 40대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많구나. 탕정이는 20대는 별로 없고 어르신분들은 조금 없구나. 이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도전과제가 나왔어요. 도전과제 1, 2, 3번을 할 건데요. 처음에는 탕정면의 10대를 구하는 거고요. 아까 10대 인덱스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죠? 그 다음에 탕정면의 20대, 대치동의 10대를 출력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래프가 조금 다르게 나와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지역을 다르게 입력해보고 인덱스를 바꿔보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렇게 세 가지 하셔서 과제방에 올리시면 됩니다.